7월 셋째 주 Mcountdown 1위에 도전하는 1위 후보 세 팀을 지금 공개합니다. 지난주 영광의 1위에 이어 2주 연속 1위를 노리는 슈퍼주니어.
이번 주 1위 우리 주세요.
시간이 갈수록 파죽지세 1위를 향한 거침없는 도전 시스타.
Loving you. 문자 주세요. 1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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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위.
각종 음원 차트 all kill, 음반 판매량 없이도 1위 후보 2NE1.
여러분 문자 많이 주세요. 지금 당장 지금 나와 지금.
이 세 팀 중 응원하는 한 팀의 이름을 한글로 적어 샵 2566으로 보내주세요. 여러분의 투표로 오늘의 1위가 결정이 됩니다. 자, 지금부터 문자 투표를 시작합니다. 5, 4, 3, 2, 1, 스타트!